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 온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이오스에 대해서 가지고 왔는데, 현재 이오스 같은 경우에 시장의 영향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빠졌습니다. 하지만 현재 올라갈 수 있는 호재 뉴스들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 고래들의 움직임도 봤을 때 이오스 나쁘지 않거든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한 번 더 상승을 많이 이전 고점을 뚫고 할 수도 있다는 것인데, 어떤 부분을 봐야지 이 모든 걸 먹고 나올 수 있을지 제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가지고 왔으니까 중간중간 나오는 팁들까지 꼭 시청을 해주시고요. 모든 노하우 다에 안내드릴 테니 많은 도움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현재 카톡방에 대략 1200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보시면 실제 이 최근 내역인데 이 수익 계속해서 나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게 가능한 이유는 역시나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차트, 호재, 일정까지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이 1200분이 동시에 들어갈 수 있는 타점의 공략을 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방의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넥스트 종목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자, 최근 8월 25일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작게는 2에서 30%, 많게는 이렇게 100% 이상이 나오신 분들도 존재를 하셨고요. 그 이전만 하더라도 자, 아발란체, 카이버 네트워크, 그리고 비트코인 플로우, 시빅이나 샌드박스, 이더리움 클래식, 니어 프로토콜까지 작게는 2에서 30%, 많게는 그 이상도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함께 만들어 가실 수 있으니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여기가 제 개인 번호인데 여러분들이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링크 한번 클릭한 다음에 자동으로 입장 가능하시게 되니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 이오스 어떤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지를 좀 말씀드리자면, 우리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오스 엔틸로프로 rebranding을 진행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것까지 연결해서 가냐? 하드포크까지도 갈 것이다. 다음 달 21일에 진행을 하죠. 한데 이때 하드포크가 진행이 되면서 어떠한 강점이 업그레이드가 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확장성과 안정성, 그리고 속도가 빨라진다. 근데 이게 굉장히 지금 부각이 될 환경이 마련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도대체 왜 그런지 안내를 드리자면 이오스가 아니라 이더리움의 약세 때문입니다. 현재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더리움 머지 완료까지 추진력을 잃을 것, 장기 전망이 암울하다. 도대체 이유가 무엇인가 살펴봤더니 확장성 문제나 높은 거래 수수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경쟁자들에게 점유율을 뺏길 것이다. 요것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의 미래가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이오스의 별명이 뭡니까? 그쵸. 이더리움 킬러잖아요. 이더리움의 약점을 모두 보완하고 나온 게 이 이오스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오스가 이더리움이 약점이 딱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하드포크로 성능이 갑자기 확 올라간다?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주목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이더리움에서 빠진 돈의 뭐 3분의 1만 하더라도 여기로 올라오게 되었을 때 이오스의 덩치를 생각한다면 엄청난 상승을 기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다못해 3분의 1은 좀 많다라고 하면은 10분의 1만 들어오더라도 지금보다 못해도 50%에서 100%는 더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그만큼 이오스의 미래는 굉장히 창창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뭐다? 이오스 곧 있으면 진행될 하드포크다. 그러면 하드포크를 준비하기 위해서 testnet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주요 인사들의 발언은 또 어떻게 나오고, 그리고 고래들의 지갑 변화, 요것들도 함께 보면서 가격 변동이 어떻게 될지 요걸 이제 생각을 해봐야겠죠. 단기 피크를 칠굴 수 있는 그 구간은 이제 모든 testnet의 업그레이드를 완료하고 mainnet을 딱 클릭만 하면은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는 그 상황이 가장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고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자, 그만큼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이 전부 중요하고 나올 때마다 단기적인 상승, 그리고 엮여 들어갔을 땐 결국에 상승의 파동을 이렇게 쭉 만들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파동 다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도록 카톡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과 함께 이러한 정보들, 그리고 말씀드린 주소나 아니면 하드포크 상황들 하나씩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카톡방엔 대략 1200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셨으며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힘든 이 외신의 뉴스들과 주요 공시 일정, 그리고 매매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가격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내역들이기 때문에 꼭 알아야 되는 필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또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차트, 호재 일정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 이 1200분의 분들이 동시에 들어갈 수 있는 타점을 공략하는 이 넥스트 종목 역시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이 카톡방만 보시더라도 계속해서 이러한 식으로 수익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만들어졌던 이제 정리 내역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8월 25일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작게는 10%에서 20% 그리고 많게는 이렇게 100% 이상의 수익도 창출해 나갈 수가 있었고요. 그 전에는 자, 8월 23일 아발란체를 통해서 작게는 5에서 10%, 많게는 20% 이상의 수익을, 자, 그리고 그 전에는 카이버 네트워크를 통해서 10에서 20%, 많게는 그 이상을, 자, 그리고 그 전에는 비트코인, 플로우, 시빅, 샌드박스, 이더리움 클래식, 니어 프로토콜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많은 결과물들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변동성 강한 시장, 남들 돈 벌 때 나는 또 왜 이럴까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지금이라도 카톡방 들어오셔서 차트, 호재 일정까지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 이 1200분이 동시에 타점을 공략해서 먹고 나오는 넥스트 종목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여기 제 개인 번호인데 숫자 7 문자 남겨주시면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이 링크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은 링크를 클릭 한번 하시고 자동으로 입장 가능하시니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것 무료로 진행이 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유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